세계에서 가장 추운 나라 탑 텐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십 위 몽골 고원과 사막이 많은 지형 덕에 겨울철 추운 기온을 기록합니다. 구 위 스웨덴 북부는 쉽게 영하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며 극한의 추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팔 위 노르웨이 스발바르와 얀마엔 군도는 세계에서 가장 추운 지역 중 하나입니다. 칠 위 아이슬란드 대서양 위의 높은 위도 때문에 겨울 동안 극심한 추위에 시달립니다. 육 위 핀란드 북극권 안에 위치하여 겨울철 긴 밤은 매우 혹독합니다. 오 미국 알래스카주가 대표적으로 영하 삼십 도 이하로 내려가는 겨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 위 캐나다 특히 누나부트주 같은 북부 지역에서 겨울에는 매우 추운 날씨를 보입니다. 삼 위 러시아 시베리아 일부 지역에서는 영하 사십 도 이하로 내려가기도 합니다. 이 위 그린란드 북극에 위치하며 겨울철 평균 기온이 영하 오십 도에 달합니다. 일 위 안타티카 비록 나라는 아니지만 영하 육십 도에 이르는 극단적인 기온으로 세계에서 가장 추운 지역입니다.